오래전 일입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에 참 사고 싶었던 신발이 하나 있었습니다. 메이커였습니다. 그 신발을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어느 날 평화시장에 갔더니 짝퉁이죠. 제가 볼 때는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 신발을 반도 안 되는 값에 사서 신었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서 으쓱으쓱 하면서 <laughs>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비가 많이 오는 날이었습니다. 신발 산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날인데 그날도 여전히 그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갔는데 그날 그 신발의 밑창이 뻥 뚫리면서 바닥에 있는 물이 신발 안으로 그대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로 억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반값도 안 되는 신발이지만 나로서는 상당한 것을 지불하고 다른 것들을 아껴가면서 샀던 신발인데 이것이 이렇게 나를 속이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니 억울하기도 하고 분하기도 하고 했던 그러한 생각이 지금도 선합니다. 그때 바닥으로 들어왔던 그 물의 느낌, 그것은 지금도 제 발바닥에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신발 하나도 이렇게 잘못 사고 나면은 억울한 감이 있고 사람이 속이 상한데, 사람이 사람을 잘못 만난다고 한다면 그것은 더군다나 이 사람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를 경험한다고 한다면, 그때 그것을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그때는 안타깝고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될까요? 우리가 만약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고 하는 것이 좀 모순 있는 말입니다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아, 이 사람은 정말로 내가 이 세상에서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최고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람과 또 이 사람은 내가 이 세상에서 절대로 만나고 싶지 않았던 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두 사람을 동시에 만나게 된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 둘 중에 한 사람은 피할 수가 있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누구를 피하게 될까요? 당연히 최악의 사람을 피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최악의 사람만큼은 피하고 싶은 것이니 마찬가지입니다. 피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경험한다고 할 때에 우리는 그 최악의 사람만큼은 적어도 피하고 싶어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특별히 영적인 우리가, 그리스도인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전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가 잘못 만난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불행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단도 아닌 선지자라고 하는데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거짓이라는 말입니다. 거짓된 선지자라고 하는 말이죠. 이 거짓된 선지자라고 하는 말이 참 가슴 아픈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짓된 선지자라고 하는 표현을 쓰시는 것으로 봐서 예수님 당시에도 거짓된 선지자가 있었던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살아가는 우리 시대에도 거짓 선지자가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그들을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들은 겉으로는 선지자 같으나 그 속에는 이리라는 것입니다. 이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리는 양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선지자인 줄 알았더니 이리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끔찍한 일인데 이러한 선지자의 모습을 한 이리가 이 땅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이러한 사람들을 조심하라, 그들을 삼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목사네 또는 어떤 하나님의 사람임네 하는 사람들, 그러한 이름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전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선지자가 아니고 목사가 아니고 그 속에 이리라고 할 때에 이 사람들을 도대체 무슨 방법으로 알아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판단이 참 쉽지 않은 그것을 말씀하실 때에 열매로 그들을 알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하는 것이 열매가 올해 나고 내년에 나고 내후년에 나고 하는 그러한 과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 나무가 있고 그 나무가 자라가고 그 자라가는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 맺혀지는 열매라고 할 때에 우리는 어찌 보게 되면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은 그 열매가 확연하게 맺히는 때까지는 알 수가 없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거짓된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늘상 경계하고 조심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말이고, 그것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함께 멀어지고 그들과 함께 떨어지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지속적인 그러한 노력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관계적인 면에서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자면 가정에도 보게 되면 부모와 자식 세대 간에 맺힌 것으로 인해서 풀지 못하는 그러한 가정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아비가 또는 그 자식이 그 아비를, 아비가 그 자식을 근본적으로 미워하고 싫어했느냐? 돌아보면 다 그렇지 않아요. 돌아보면 그렇지가 않은데 자기식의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식의 사랑과 자기식의 관계로 아비는 자식을 대하고 자식은 아비를 대하다 보니까 그 속에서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틀어져 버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라고 하는 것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이 필요하고 늘 하나님 앞에 듣는 자세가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주여 주여 하고 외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여 외치고 주여 하면서 그 뒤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그 들음의 자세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에는 경건의 훈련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가 있고 거짓과 진리를 우리가 함께 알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한 여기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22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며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내가 목사입니다. 목사로 삽니다. 말씀을 전합니다. 거기에 권능이 있습니다. 병을 고칩니다. 그리고 귀신 든 자를 향해서 사탄아 떠나가 잠잠하라 할 때에 그 자리에서 곧바로 귀신이 떠나갑니다. 이러한 권능을 행하고 있는데 그런 내가 가짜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런 어떤 대상이 있다고 치십시다. 어떤 대단한 목사가 있어서, 대단한 주의 종이 있어서 세상을 다 휘어잡고 갈 만큼 강력한 카리스마로 회중을 인도하고 또 그 안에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목사가 있다고 할 때에 여러분 그를 가짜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도 가짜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야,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성을 가져야 우리가 이와 같은 것들을 구분해낼 수가 있을까요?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주여 주여 한다고 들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서 얼마만큼 진실하게 하나님을 찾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려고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상 하나님 앞에서 진실함이 필요하고 설사 우리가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세리가 기도했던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기도했던 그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 나아감이 필요하고 비록 최악의 죄를 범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상한 심령을 돌아보신다고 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갔던 다윗과도 같은 그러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서는 그러한 자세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한 번 세워졌다가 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세워져야 될 문제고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세워지기를 구하고 나가야 될 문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은 거짓자들을 삼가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고 할 때에 아, 이것은 보아하니 거짓 선지자구나, 쉽게 결정을 내리고 쉽게 돌아서고 그렇게 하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 자신을 돌아보며 세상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거짓된 하나님의 말씀인가 참된 하나님의 말씀인가를 늘 우리 속에서 상고하며 살아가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을 참 요즘 휩쓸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바둑을 제일 잘 둔다고 하는 우리나라의 그 이세돌이라고 하는 그 바둑 기사가 AI, 인공지능하고 바둑을 뒀었죠. 알파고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하고 바둑을 뒀는데 그때 한 번 이겼죠, 아마? 한 번 이기고 다 졌던가 그랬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 1승이라고 하는 것이 인류가 AI를 상대로 해서 거둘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승이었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AI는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인간이 도저히 AI를 따라갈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세상이 AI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판사도 AI로 뽑자, 검사도 AI로 하자, 의사도 진찰도 AI가 하게 하자라고 하는 이런 말로 하게 됩니다. 실제로 세상을 보게 되면은 참 저게 그 판결이라고 하는 것일까라고 하는 그러한 경우도 적지 않고 세상에 저것을 기소라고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도 사실 적지 않습니다. 대중이 무지했던 시대에는, 대중이 뭔가를 알지 못했던 시대에는 그런 것들이 통했으나 이제는 그것이 참 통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의사나 판사나 검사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목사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설교를 들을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듣고 많이 듣습니다. 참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투박해도 가슴에 와닿고 정말 하루의 힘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설교를 들으면은 왜 저럴까 싶은 생각이 솔직히 제 안에 마음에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거짓 선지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좀 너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너무 나간다라고 해서 그것을 거짓 선지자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잘못된 것을 진실인 양 전하고 있는 자들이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세상에서 통계를 내봤습니다. 수치로 어떤 것이냐면은 AI에 대해서 AI가 설교를 하는 것이 어떠냐라고 개신교인들에게 물었습니다. 개신교인들에게 물었더니 20%가 찬성을 했습니다. 20%가 찬성을 했고 65%가 반대를 했습니다. 저는 사실상 20%가 찬성을 했다고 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존재입니다. 그런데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이 기계를 통해서 설교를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기계가 아무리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20%는 아마도 얼마나 잘못된 설교에 치였으면 그랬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불교는 좀 다릅니다. 불교는 AI가 설법을 한다고 할 때에 어떨 것이냐라고 할 때 찬성이 41%, 반대가 35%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참 어찌 보게 되면 목사님들의 설교조차도 회중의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리고 회중과 공감하지 못하는 그러한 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늘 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적어도 성경에서 떠나는 설교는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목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우리 역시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자세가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다 알 수 없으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언제나 최고의 중심에 있어야 되고 힘들어도 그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행함과 결단이라고 하는 것이 늘 우리 속에 존재할 때에, 그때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라고 하시는 말씀, 그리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그들이 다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 심지어는 거짓 선지자요, 선지자도 했던 거짓 선지자들이 권능을 베풀고 귀신을 쫓아냈던 자들조차도 하나님께서 나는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 앞에서 우리는 무엇인가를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는 그 돌아봄이 우리 가운데 필요할 것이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거짓된 말씀이 아니라 진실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판단하지 못할지라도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라도 판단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맞추고 나아갈 수 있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찬송가 204장처럼 우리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상 함께하시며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